이제 유월 초인데요. 벌써 한여름 같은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연일 언론에서는 이 최근 이상기온 현상으로 냉난방기 가동 시간이 증가돼 국가 전력 예비율이 위기를 보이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각 가정에서는 물론이고 학교에서도 이에 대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하지만 컴퓨터나 각종 현대화된 기자재, 교구 등을 활용한 수업에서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수업을 하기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한정된 예산에서 학교를 운영하는 재정에 전기요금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교육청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돕기 위해 제시한 학교 전기요금 절약 매뉴얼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노하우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학교에서 한정된 예산으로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집행하기에는 전기요금의 부담이 커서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전기요금을 줄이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최대 전력 관리 장치를 설치한다든지 디지털 타이머를 설치 또는 절전 스티커 등을 부착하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전에 비해서 전기요금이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절감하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학교 재정에 부담을 주고 있는 전기가 무의식적으로 소비되면서 전기 사용량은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전기 사용량의 급격한 증가는 공공요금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전기요금의 증가로 이어져 학교 재정에 큰 어려움을 주고 있는데요. 최근 전기요금 단가의 지속적 상승으로 작년 이천십이 년도 전기요금은 천백삼십사억 사천육백만 원이나 지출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삼 퍼센트나 증가한 것입니다. 이렇게 학교에 부담을 주는 전기요금이지만 몇 가지 주의와 관심을 통해 전기에너지 절약은 물론이고 전기요금 절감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다 함께 전기 절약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 수요 전력 제어기기란 현재 사용되고 있는 전력량을 예측 감시함으로써 설정된 목표 전력 이상 사용 시 자동으로 전력 사용량을 어, 차단시켜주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전기요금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각 일선 학교에 설치돼 있는 최대 수요 전력 제어기를 통해 삼십일억 육천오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니 대단합니다. 전체적인 전기 사용량을 조절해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생각보다 큰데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크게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꽂아놓고 사용하는 플러그가 포인트인데요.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에 전원만 차단하여도 큰 전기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작은 장치가 디지털 타이머 콘센트인데요. 일일이 코드를 뽑지 않아도 시간을 맞춰놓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돼 이 코드를 뽑은 것과 같은 전기 절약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점심시간 한 시간 동안만이라도 컴퓨터 전원을 차단하면 약 이억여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봄, 가을에 사용하지 않는 냉난방기의 전원을 차단하면 약 구천사백여만 원, 그리고 하절기 사용하지 않는 온수기 전원을 차단하면 약 일억 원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전원을 차단하면 무려 약 칠십이억 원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또한 한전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각 학교별로 진단을 해줘서 적절한 요금 제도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니 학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만 한다면 하절기를 맞아 국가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전기에너지 절약 운동에 동참은 물론 습관이 된다면 가정에서도 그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절약하는 생활과 습관 속에서 나누며 배우는 좋은 교육이 아닐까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을 꺼두시는 센스 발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